네, 이어서 이번에는 좀 무거운 뉴스를 전해드려야 되겠어요. 경기 포천 환경운동본부 영평 영송 영농조합 비리 관련자 고발. 포천신문에 나온 거네요. 서장원 전 포천시장 등 세 명 수백억 예산횡령 주장. 곳간에 쌀 채우려 할 게 아니라 들끓는 쥐부터 잡아야. 곳간에 쌀은 누가 채우려고 하고 들끓는 쥐는 뭘까요? 아, 서장원 시장님은 네, 시장직 상실 이후에도 끊임없이 시달리고 계십니다. 사실일까요? 사실 무근일까요? 자, 경기 포천 환경운동본부장 최광수는 십일 포천시 영중면에 소재한 마을기업 저탄소 녹색마을 영평 영송 영농조합 운영에 따른 횡령 비리로 비리 관련자들을 사법당국에 고발 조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고발을 참 많이 하십니다. 이 중에 많은 부분들이 사실도 있겠고 아니면 부풀려진 것도 있겠지만 포천 시민을 위해서 사실들은 진실이 밝혀졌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비리에 관련된 피고발인 대상자는요, 서장원 전 포천시장과 전 축산과장 A씨, 이외에 관련자 K모 씨를 지목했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고발과 고소를 조금 구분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로는요, 고발은 이제 최광수 본부장이 고발을 했잖아요. 근데 자기하고 직접적인 이해관계는 없을 때 고발을 하게 되는 거고, 나하고 직접적인 이해관계가 있을 때는 고소가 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 이제 고발을 하셨, 하셨네요. 환경운동본부 관계자가 하는 말이에요. 이들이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마을기업 명목으로 지원받은 영평, 영송, 영농조합의 국도비와 시비 일부를 횡령했을 뿐만 아니라 또한 축분, 액비 및 조사료 생산 과정에서 시에서 지출된 예산에 관여해 총 수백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여러 차례 반복해 착복했다고 주장했다라고 합니다. 총 수백억 원에 달하는 거액을 여러 차례 그 착복하는 동안 이게 정말 사실이라면 우리 포천시에서는 무엇을 했을까요? 도비든 국비든 개인한테 직접 도, 이런 그 사업비가 전달되는 게 아닙니다. 모두 시를 통해서 전달되는데요. 이런 게, 어, 최광수 본부장이 이걸 주장했다고 하면 이거는 법적으로 분명히 밝혀야 될 부분이겠죠. 또 이어서 뭐라고 하냐면요. 환경운동본부가 포천시 축산과에 정보공개를 요청했음에도 불구하고 지연 및 변명으로 일관해 결국 횡령 비리와 관련된 자료는 행자부 정보 공개를 통해 입수하게 됐다며 사법당국에 고발 조치에 들어가겠다는 입장을 밝혔다. 자, 그러면 오늘날 고발이 들어가겠군요.
이에 포천시 축산과 관계자는 환경운동본부가 주장하는 횡령 여부에 대해 사실 진위 여부는 알 수 없지만 영평 영송 영농조합은 설립 시부터 지금까지 운영하는 데 있어 많은 어려움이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다며 잘못이 있다면 명백히 밝혀져 투명한 행정을 제고해야 한다고 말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저는 궁금한 게 있어요. 영평 영송 영농조합에 대해서 저희 포천 뉴스가 어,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기사를 작성을 해서 보도를 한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긴 있었겠죠? 보도를 했으니까. 또 세 번째 보도를 할 때쯤 최광수 본부장이 저희가 보도하는 거를 막은 적이 있었어요. 본부장님, 그건 사실인데 어떻게 또 다시 아니라고 하시겠어요? 그래서 저희가 보도를 하지 못한 적이 있었어요. 자, 그러면 그때는 왜 보도하지 못하게 했고 지금은 일 년이 지나서 다시 관련자들을 사법당국에 고발 조치하겠다고 하는 거는 어떤 이유가 있죠? 그것도 좀 같이 밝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